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담이라고 합니다. 제 이름은 김담이라고 합니다. 글씨를 참 못 쓰죠? 네, 오늘부터 제가 좀 재미있는 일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사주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해 드리는 강의를 이어가 볼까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김정은이의 운명에 대해서 많은 분석들을 해놓으신 걸 보셨을 겁니다. 그 중에서 제가 관심 있게 보는 것은 과연 사주로 김정은이가 죽었느냐 살았느냐 하는 것을 살펴보는 것인데, 여러분께서는 사주로 김정은이의 운명을 지금 살아있다 죽었다를 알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닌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에게 물어본다면 저는 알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사주를 보는 관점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 첫 번째는 사주를 운명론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미 그렇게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 김정은이는 언제 죽는다는 게 정해져 있겠죠. 다른 하나는 사주를 하나의 가능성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할 경향성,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저는 후자를 사주를 보는 저의 관점으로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인터넷에 보시면 김정은의 사주 분석이라고 약 3년 전쯤에 제가 분석해 놓은 글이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써놓은 게 더 궁금하시다면 네이버에 김담마음연구소를 치시면 한 44만 명 가까이 왔다 가셨습니다. 거기에도 여러 정치인들의 사주가 분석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사주가 운명론이냐 아니면 경향성이냐를 봤을 때 어떤 분들이 저에게 와서 물어보곤 합니다. 선생님, 저는 언제 죽습니까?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사주를 운명론으로 본다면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당신의 삶은 언제 언제 몇 월 며칠에 죽는다. 여러분이 그런 얘기를 들으신다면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제가 만일 여러분께 선생님께서는 내일 모레 죽을 운명이다 라고 얘기하면 죽으시겠습니까? 절대 아니겠죠? 사주를 경향성으로 본다면 약점을 보완하는 데 쓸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간과 쓸개가 약하다 라고 하면 간담을 강하게 하는 나무의 기운을 보완하든지 아니면 물의 기운을 보완하겠죠. 어쨌든 저는 사주를 하나의 가능성으로 본다는 겁니다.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장 중요한 게 개념을 잡는 겁니다. 어떤 공부든 다 그렇죠. 개념을 잡지 못하면 헤매다가 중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죠. 그 과정을 넘어서야만 사주라는 학문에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대본도 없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정해진 시간도 없습니다. 한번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첫 시간으로 사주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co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clears throat> 저는 개념을 말씀드리는 것이고, 사주를 학문적으로 공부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제 강의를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 대학원 과정에 석사과정도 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학문적으로 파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 과정에 등록하시면 됩니다. 저는 사주를 즐기자는 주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출 것이고, 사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머릿속에 간단한 개념들을 잡아서 그분들이 공부를 해나갈 수 있도록, 또 사주를 어떻게 볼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의 생활의 방편으로 쓸 수 있도록 하는 목적입니다. 자, 그럼 사주란 무엇일까요? 많이 들어봤죠, 사주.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사주는 말 그대로 4개의 기둥을 의미합니다. 자, 4개의 기둥은 뭐냐? 다음 시간쯤에 제가 만세력을 찾는 방법을 말씀드릴 텐데요. 요즘 애플리케이션이 많이 있습니다. 사주를 뽑는 방법만 해도 아마 여러 시간이 걸릴 텐데 우리는 생활인입니다. 그냥 즐기려고 하는 것이죠. 사주에 목숨 걸 필요는 없으니까요. 자, 사주는 4개의 기둥을 의미합니다. 여러분께서 사주를 뽑으시게 되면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시든 아니면 책을 보고 뽑든 하시면 연, 월, 일, 시를 찾으시면 4개의 기둥이 나타납니다. 자, 연, 월, 일, 시. 이렇게 4개의 기둥에 8개의 글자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주팔자죠. 자, 위에 거는 뭐냐 하면 천간이라고 해서 가능한 한 사주 용어로 쓰지 않겠습니다. 위에 있는 글자는 뭐냐면 하늘의 기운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기운. 밑에 있는 거는 뭐냐 하면 땅의 기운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연에도 2개, 월에도 2개, 일에도 2개, 시에도 2개, 이렇게 해서 8개의 글자가 글자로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4개의 기둥에 8개의 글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사주팔자. 이렇게 하면 사주팔자에 대한 개념은 정리가 된 겁니다. 아주 쉽죠? 그 다음에 운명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운명. 운명. 한자도 가능한 쓰지 않겠습니다. 자, 운명이 뭐냐? 운 플러스 명이 운명이죠. 자, 그러면 명은 뭐냐? 바뀌지 않는 부분을 의미합니다. 바뀌지 않는 부분. 그러니까 타고난 사주를 의미하는 것이죠. 자, 운은 뭐냐 하면 바뀌는 부분입니다. 자, 이거는 변화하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변하지 않는 부분. 아, 반대로 말씀드렸네요. 명은 바뀌지 않는 부분입니다. 타고난 운명이죠. 운은 뭐냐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운명은 결론은 바뀌는 것이죠. 운명이 완전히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운은 그러면 또 어떻게 이루어져 있느냐? 가장 첫 번째가 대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운. 대운이 좋다 나쁘다 할 때의 대운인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좋다 나쁘다의 의미는 아니고 변화하는 사이클을 의미합니다. 크게 변하는 걸 의미하는데요. 인생의 사이클은 대운은 30년씩 회전합니다. 30년.
그래서 대운이 좋으면 30년이 좋은 거고 대운이 나쁘면 30년이 나쁜 거죠. 자, 예를 들어서 대운이 좋다면 60년이 그대로 좋을 수도 있고 대운이 나쁘면 60년이 나쁠 수도 있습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봄, 여름, 가을, 겨울입니다. 인생에. 사주라는 것이 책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자연을 보고 만든 것입니다. 우리는 사주 공부를 거꾸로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사주의 개념을 잡으면 책을 그렇게 많이 볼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주라는 것 자체가 자연의 것을 가지고 사람의 인생에 대입한 것이지 책의 걸 가지고 자연을 만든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개념을 잡고 나면 더 깊은 명상, 자연에 대한 관찰, 이것이 더 중요하지 남들이 써놓은 책 평생 봐도 다 못 봅니다. 텍스트만 보려고 해도 시간이 엄청나게 걸리죠. 그렇게 하면 사주에 접근하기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대운은 인생의 큰 틀, 인생의 계절, 사이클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주를 볼 때는 10년씩 쪼개서 봅니다. 10년씩 쪼개서 인생의 큰 틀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세운이라고 하는 겁니다. 세운. 연운이라고도 합니다. 1년의 운을 의미하는 거죠. 자, 올해의 신수가 어떻다는 걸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월운이 있습니다. 월운. 한 달의 운이 어떠냐. 자, 대운은 사이클이 30년씩 회전하고 1년의 운은 1년씩 회전하고 월운은 한 달씩 변하는 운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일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진. 뭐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일진이 더럽다. 일진이 오늘 좋다. 그게 바로 하루의 운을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주란 학문이 얼마나 오묘한지 한번 보십시오. 자, 대운이 30년의 운이 좋다. 그리고 1년의 운이 좋다면 정말 좋겠죠. 대운이 좋은데 1년의 운이 나쁘다고 하면 그냥 넘어갈 수 있겠죠. 대운도 나쁘고 세운도 나쁘면 꽝이겠죠. 그런데 대운은 30년씩 회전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쪼개서 1년씩 보고요. 1년의 운은 어떠냐? 또 3년씩 이렇게 회전합니다. 월운도 마찬가지로 3개월씩 운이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에 어느 하나가 나쁘다고 해서 인간은 죽어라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설사 대운이 나쁘다고 하더라도 1년 후에 운이 좋을 수 있고 1년 후에 운이 나쁘다고 하더라도 한 달의 운은 계속 좋고 나쁘고를 반복하기 때문에 인간은 운명을 헤치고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은 사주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시간이 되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